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치부 Wake Up 챌린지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 칠십이 일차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 시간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장난치지 않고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잃어버린 양. 누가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사람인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한 가지 비유를 들려주셨지요. 목자를 생각해 보아라. 양들을 돌보지 않느냐. 넉넉히 풀을 먹이고 넉넉히 물도 마시도록 해준단다. 목자는 양들이 모두 제자리에 있는지 세어본 다음에야 안심하지. 한 마리라도 없으면 찾아 나선단다. 헛간에도 시냇가에도 언덕에도 찾아간단다. 한 곳도 빠짐없이 샅샅이 살펴보지. 도중에 그만두는 법이 없단다. 마침내 잃어버린 어린 양을 찾아내지. 목자는 양을 메고 집으로 돌아온단다. 친구들을 불러 모아서 말하지. 다 함께 축하해주게. 잃어버렸던 내 양을 찾았다네. 예수님께서는 그 속에 담긴 뜻도 말씀해 주셨어요. 목자가 자기 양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자기 자녀라면 누구든지 사랑하신단다. 하나님의 자녀가 잘못을 저지르면 길을 잃고 헤매는 양과도 같아 하나님 마음이 몹시 슬프시지. 하지만 사람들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매우 기뻐하시지. 잃은 양을 찾아낸 목자처럼 잔치를 벌이신단다. 이제 선생님을 따라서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는 목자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찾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주변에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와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동안 잘 지냈나요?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 동안 감사할 일들이 있었나요? 잘 생각해보고 엄마 아빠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